오늘날에는 많은 기술의 발전을 이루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요즘에 나오는 자동차는 그 자동차의 상태를 실시간으로 운전자에게 알려줍니다. 그래서 자동차에 이상이 생기면 그 앞에 있는 계기판을 통해서 그 상태를 알려줍니다. 그런데 만약 이런 경고등이 떴을 때 운전자가 이를 무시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자칫 잘못하다가는 큰 사고를 당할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 일상생활에는 이렇게 큰 위험을 알려주는 여러 신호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런 것들을 무시하게 된다면 아마도 우리는 큰 위험을 당할 것입니다. 이처럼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는 신호를 알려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사히 광야를 행진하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 신호를 지켜야 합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 여정을 향한 그 준비의 막바지에 이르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은나팔 둘을 두들겨서 만들도록 하셨습니다. 은나팔은 회중을 불러 모으고 그 진영을 출발시킬 때 사용하던 도구였습니다. 어제 우리가 살펴본 이 9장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이 구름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출발과 멈추는 을 알려주는 그 신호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성막 위에 구름이 머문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진영에 머물러야 했습니다. 이처럼 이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눈으로 볼 수 있는 하나님의 임재와 보호와 영광을 상징한다면 이 은나팔 소리는 귀로 들을 수 있는 하나님의 계시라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소개되는 은나팔에는 두 가지의 기능이 있습니다. 우리 본문 3절과 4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두 개를 불 때에는 온 회중이 회막문 앞에 모여서 내게로 나아올 것이요, 하나만 불 때에는 이스라엘의 천부장된 지휘관들이 모여서 내게로 나아올 것이며. 아멘. 먼저 은나팔 이 두 개를 불 때에는 온 회중이 회막문 앞으로 모여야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만 부는 것은 불 때에는 이스라엘의 지도자만을 소집하는 신호였습니다. 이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으로 가기 위해 그들에게 요구된 것은 바로 순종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나팔 소리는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순종할 수 있게 할 수 있는 장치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나팔에는 이 밖에도 여러 신호가 있습니다. 나팔을 짧게 급하게 불면 동쪽에 진을 친 진영이 행진을 하고, 두 번째로 짧게 불면 남쪽에 진을 친 진영이 행진해야 했습니다. 또한 총회를 소집할 때에는 나팔을 큰 소리를 내지 않고 길게 불어야 했습니다. 이는 모든 회중을 소집할 때와 구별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이스라엘 진영의 회중이 이 회막에 모여야 하는 신호를 전장에 나갈 행진을 알리는 소리로 착각하게 되는 그런 사고를 방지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러나 이 은나팔은 누구나 불 수가 없었습니다. 뿔나팔은 누구나 불 수 있었지만 은나팔은 오직 아론 혈통의 제사장만이 불 수 있었습니다. 바로 이 은나팔이 하나님의 뜻을 백성들에게 전하는 이 거룩한 일에만 사용되던 성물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8절의 말씀을 보면 그 나팔을 아론의 자손인 제사장들이 불지니 이는 너희 대대의 영원한 이 율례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대대로 길이 지킬 율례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나팔을 부는 것이 회중을 모으고 그 진영을 출발시키는 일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이러한 그 모든 것들 안에 이 제의적인 측면이 있음을 암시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구름을 통하여서 이스라엘이 나아갈 그 길을 이끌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구름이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을 알린다는 것이었다면 나팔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회중들에게 전달하는 수단이었습니다. 이 나팔 소리는 단순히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알리는 신호 외에 다른 기능도 있습니다. 우리 본문 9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또 너희 땅에서 너희가 자기를 압박하는 대적을 치러 나갈 때에는 나팔을 크게 불지니 그리하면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를 기억하고 너희를 너희의 대적에게서 구원하시. <coughs> 아멘. 본문에서는 이스라엘을 공격하려는 그 침략자들에 대항하여서 전쟁에 나갈 때에 나팔을 크게 불며 하나님께서 너희를 기억하셔서 대적에게서 구원하시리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러한 나팔 소리가 오늘 우리의 기도의 외침이라 할 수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을 향해서 언약을 기억하고 당신의 백성을 구원해 달라는 이 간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창세기를 보면 노아의 홍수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홍수가 시작되고 나서 물이 150일 동안 땅에 넘쳤습니다. 창세기 8장 1절을 보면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는 모든 들짐승과 가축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바람을 땅 위에 불게 하심에 물이 줄게 하셨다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언제나 하나님께서 그 노아를 생각하시며 그를 기억하셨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를 어느 한순간도 단 한 번도 잊으신 적이 없었습니다. 그를 잊지 않고 노아에게 도움을 베푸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단 한 번도 오늘 우리를 잊으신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분을 부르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를 찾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전쟁의 때에 이 경고의 나팔을 불 뿐만 아니라 희락의 날과 절기와 월삭 등에도 이 나팔을 불게 하셨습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이 나팔 소리를 들으시고 백성들과 맺으셨던 언약을 기억하실 것이기 때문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인도하심만을 따르는 백성들입니다. 백성들은 구름 기둥과 불 기둥 그리고 이 은나팔 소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확인하였습니다. 성막 위에 머무는 구름을 통해서 제사장들은 이 은나팔을 불어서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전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백성들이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알기 위해서는 그 신호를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했습니다. 우리가 야구 경기를 보더라도 감독은 선수들에게 이 사인으로 수신호를 줍니다. 그런데 만약 이 선수가 이 신호를 제대로 숙지하지 못한다면 이 제대로 작전을 수행할 수가 없습니다. 이처럼 만약 백성들이 이 은나팔의 신호를 잘못 알고 있다면 그들은 제대로 행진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이처럼 백성들은 오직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신호를 따라 움직여야 했습니다. 자신들의 마음대로 진을 치고 행진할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면 가야 되고 하나님께서 멈추라고 하면 그들은 멈춰야 했습니다.
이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따르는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는데 나의 뜻은 없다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뜻만을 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나팔 소리는 하나님의 백성을 불러 모으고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신호였습니다. 스가랴서를 보면 하나님께서는 나팔을 불어 하나님의 백성의 원수들과 싸우러 나가기 위한 행군을 시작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또한 마태복음 24장 31절을 보면 그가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천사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그의 택하신 자들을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나팔 소리가 울릴 때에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되리라고 말하였습니다. 이렇게 나팔 소리는 새 시대, 새로운 시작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나팔 소리가 울려 퍼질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팔 소리가 울려 퍼질 때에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합니까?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그 나팔 소리를 들어야 합니다. 그 나팔 소리를 듣고 우리는 분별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나팔 소리를 듣기 위해 우리는 깨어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많은 일들을 겪습니다. 때로는 많은 어려움을 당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나팔 소리를 듣고 우리가 전진하지만 우리가 걸어가는 그 길은 풀 한 포기 없고 마실 물도 없는 광야와 같은 길이기도 합니다. 비록 오늘 우리의 삶이 광야와 같은 삶일지라도 우리를 인도하시고 오늘 우리를 잊지 않고 기억하시는 하나님만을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나팔 소리를 듣고 믿음의 행진을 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광야 길을 건너 약속의 땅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오직 하나님만을 신뢰하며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가시는 우리 정읍중앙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주님만을 신뢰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의 소리를 듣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나팔 소리를 듣고 주님의 뜻에 순종하여 믿음의 길을 걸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물과 배를 버리고 주님을 따르는 제자들처럼 오늘 우리 또한 온전히 주님만을 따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 또한 주님 우리를 지켜주옵소서. 이 땅에 주님이 전해주신 그 사랑을 전하게 하여 주시고 차갑게 얼어붙은 이 땅을 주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녹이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주님께서 세우신 우리 담임 목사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늘 가정과 건강을 지켜주시고 주님께서 맡겨주신 그 사역 가운데 언제나 부족함이 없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가 주님의 인도하심을 구합니다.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날마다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사귐이 주님의 나팔 소리를 듣고 믿음의 행진을 하는 성도들에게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